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이번에 또 여러분들이 수원회생법원 신청하는 사람들이 알아야 될 게 뭐 서울회생법원 벌써 이거 일, 이 년 전부터 시행했던 거죠. 원래 우리가 변제계, 변제 기간이 삼 년이 원칙이지 않습니까? 삼 년. 예? 물론 삼 년 이내에도 원금 이자를 다 갚는 사람은 삼 년 이내에도 끝났더랬어요. 우리 사무실에 심지어 십이 개월에 원리금 백 퍼센트 다 갚고 끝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. 근데 삼 년이 되어도 백 퍼센트 못 갚는 사람들 중에서 변제기간을 삼 년 이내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게 수원회생법원 실무준칙 제사백이십사 호죠. 이거 다 여러분들 이거 서울회생법원이 아닙니다. 자, 수원회생법원 검색해서 수원회생법원 실무준칙 유월 구일날 실무준 수원회생법원 실무준칙입니다. 이거. 자, 그래서 수원에서 실무준칙 사백이십사 호에 가면 일 조에 원래 우리 법률에는 다 삼 년, 원칙적으로 삼 년으로 돼 있어요. 근데 삼 년 이전에 끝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? 삼 년 이내에 원금과 이자 백 퍼센트 다 갚는 사람은 삼 년 이내에도 끝났더랬어요. 근데 여기서 말하는 특칙은 삼 년이 되어도 원리금 다 못 갚는 사람들은 원래 삼 년이 끝나는, 끝나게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이 사람들은 특칙으로 그 안에 서울회생법원은 지금 그래서 이 년에 끝나게 해주겠죠. 여기 지금 삼 년 미만으로 할 수 있다. 그런데 실무상은 지금 그래서 이 년으로 해주고 있습니다. 어떤 사람들? 육십오 세 이상 노인, 장애인 법칙에 따른 장애인, 삼십 세 미만인 청년, 그러니까 이십구 세까지만 되는 거야. 삼십 자 들어가면 잘리는 거지. <laughs> 그 다음에 삼 명 이상의 미성년 자녀를 양육하는 자, 그 다음에 한부모, 한부모 가정에 따른 한 부모, 이런 사람들. 예? 근데 여기에서 또 도박이나 이런 것을 안 해줘. <laughs> 선량해야지. 뭐 육십오 세 이상이라고 무조건 여기 해당된다고 무조건 삼 년을 해준 게 아니야. 선량하게 그렇게 산 사람들이라 해주지. 법원이 야, 너 도박질했어? <laughs> 야, 안 돼. 너 이 년 안 돼. 삼 년으로 해. <laughs> 그러니까 이것도 다 된다고 오해하지 마시라는 거야. 아, 여기에 해당하니까 나도 이제 수원법원 신청하면서 내가 스물여덟 살이니까 변제기간 이 년이 되겠구나. 근데 채무사유가 도박이다. 뭐 돈을 원상 복구. 자, 그래서 변제기간은 변제기간. 자, 특칙을 보셨습니다.